실망시키지 마.
모두 기운이 넘치네요. 자, 부탁할게요. 모두 기운이 넘치네요.
봐주진 않는다.
퓨즈로 슈퍼 디펜스!
그라운드도 작은 전장이에요.
모두의 힘이 필요해요.
그라운드도 작은 전장이에요. 요렇게.
상황은 파악했다.
심판의 때가 왔다. 봐주진 않는다. 내가 바로 법이다.
어, 재미있겠군.
이렇게! 네, 그건 자신 있어요. 자, 부탁할게요. 네, 지금이라면.
자, 이제 역습이야. 내 전술 분명 먹힐 테니까요.
실망시키지 마.
시작이야.
지진 않을 거예요. 내 진짜 실력을 보여줄게.
내 전술을 의심하지 마.
네, 지금이라면. 자, 부탁할게요. 네, 그건 자신 있어요.
심판의 때가 왔다.
상황은 파악했다. 당연한 결과다.
봐주진 않는다.
가라, 빛의 광채여!
내가 바로 법이다.
상황은 파악했다.
내가 바로 법이다.
좋아, 한번 뛰어볼까?
이렇게!
이쿠, 미끄러질 뻔!
자, 와라!
여기서 제치면 되나요? <laughs> 축구 너무 좋다요. 음, 피냄새가 나. 와, 승리란 달콤해.
필요한 건 승리. 바람은 내 편이군. 응, 준비됐어.
당연한 결과다.
질풍 오이 삼십!
모든 공을 막아주겠어! 자, 와라!
내 전술을 의심하지 마. 이걸로 확실해졌다.
모두 기운이 넘치네요. 확실히 집중할 테니까.
필요한 건 승리. 바람은 내 편이군. 필요한 건 승리.
봐주진 않는다.
움직임이 꽤 좋은데?
알아들었으면 움직여!
네, 지금이라면. 확실히 집중할 테니까.
알아들었으면 움직여!
모두 기운이 넘치네요. 모두의 힘이 되드릴게요. 네, 지금이라면.
내 전술을 의심하지 마. 방금 건 컸다. 내 전술을 의심하지 마.
그라운드도 작은 전장이에요.
내가 바로 법이다.
퓨즈로 슈퍼 디펜스!
상황은 파악했다.
봐주진 않는다.
내 전술 분명 먹힐 테니까요. 역시 수비 전략이 좋다니까.
내가 바로 법이다. 심판의 때가 왔다. 운명을 거스를 순 없다.
꽤 하는군.
네, 지금이라면. 얕봐선 곤란해요. 네, 지금이라면.
그라운드도 작은 전장이에요.
어, 재미있겠군.
실망시키지 마.
응? 내 상대인가요?
영차! 이 공은 내 거!
난 망설이지 않아! 자, 진짜로 간다! 자, 와라!
<laughs> 축구 너무 좋다요. <laughs> 정확하게 보낼 거니까.
난 망설이지 않아.
감히 날 무시하다니!
자, 갑니다. 우리 팀 이긴다요.
네, 맡겨주세요. 에? 이겨버렸어요. 여기서 제치면 되나요?
필요한 건 승리? 예상한 대로.
어?
응, 준비됐어.
내가 바로 법이다. 봐주진 않는다. 겸허히 받아들여라.
내 전술 분명 먹힐 테니까요.
내가 바로 법이다. 봐주진 않는다.
그라운드도 작은 전장이에요.
좋아, 돌파했어.
I win! 네, 그건 자신 있어요. 나빠선 곤란해요. 네, 그건 자신 있어요.
어, 재미있겠군.
봐줄 필요 없지. 봐줄 필요 없지.
자, 와라!
흥분되는걸. 우리 팀 이긴다요.
질풍 오이 삼십!
자, 와라!
승리란 달콤해. 음, 피냄새가 나.
실망시키지 마. 이걸로 확실해졌다.
모두 기운이 넘치네요. 지진 않을 거예요.
응, 준비됐어. 예상한 대로.
어?
필요한 건 승리?
봐주진 않는다.
그라운드도 작은 전장이에요. 절대 방심하지 마세요. 꽉 쥐어버리겠어. 요렇게.
어, 재미있겠군.
심판의 때가 왔다.
가라, 빛의 광채여!
날 이길 순 없다.